자, 이번 시간에는 조건문을 조금 더 심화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이전 시간에 어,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동작하고 저렇게 동작하게 하는 걸 배웠는데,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것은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다르게 동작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지금까지 배운 건 하나의 조건에 따라서 다르게 동작, 지금 배우는 것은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다르게 동작하는 걸 배우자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든 이 애플리케이션은 어, 입력한 아이디가 일일이라면 hello를 출력하고 그렇지 않다면 whoare를 출력하는 건데요. 어, 입력한 아이디가 예, 어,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아이디에 해당되는, 아, 비밀번호에 해당되는 사용자의 이름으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는 걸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우선 여기 있는 삼 점 알비는 사 점 알비로 바꾸고 삼 점 피와이는 사 점 피와이로 이렇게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real 뒤에다가 real 어, egoing, 즉 egoing이라는 사람의 패스워드는 일일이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real, 자, 케이 팔팔공오라는 사람의 어, 패스워드는 어, 뭘로 할까요? 에이비로 합시다. 에이비. 그러면 입력값이 일일이라면 egoing이라는 사람의 패스워드고 입력값이 에이비라면 케이 팔팔공오의 패스워드가 되겠죠? 그에 따라서 hello 뒤에다가 그 사람의 이름을 출력하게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우선 egoing이 로그인하는 경우부터 생각해보죠. 자, 입력된 값과 real underbar egoing의 값이 같으면 여기에다가 hello 그리고 egoing이라고 이렇게 화면에 출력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whoareyo가 나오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케이 팔팔공오도 이 프로그램에서 수용하고 싶어, 싶은 거거든요. 그러면 제일 쉬운 방법은 여기 있는 코드를 여기 있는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자, 여기 있는 whoareyo 부분을 지워요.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else 안에다가 다시 if문을 넣는 거예요. 즉, if문, 조건문 안에 조건문이 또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동작할지를 우리가 컴퓨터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우선 input의 값은 십일이에요. 그리고 egoing은 십일, 케이팔팔공오는 에이비란 말이에요. 자, if문이 처음 나왔습니다. 그럼 컴퓨터는 여기에다가 십일을 넣겠죠. 얘는 십일이야. 그리고 input은 여기는 십일을 넣겠죠. 컴퓨터는 여기를 십일이라고 생각하겠죠. 자, 그러면 두 개의 값이 같죠. 그러면 얘가 실행이 되면서 이 프로그램은 끝납니다. 자, 여기에 input 값을 제가 에이비로 이렇게 했어요. 문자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가 실행될 때 어떻게 동작하겠어요? 자, 여기 있는 값은 예, 여전히 십일이고 여기에 있는 값은 이제는 에이비잖아요. 그럼 왼쪽에 있는 값과 오른쪽에 있는 값은 엄연히 다르죠. 그러면 else 안에 있는 코드를 컴퓨터는 실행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real 케이팔팔공오에다가 컴퓨터는 어, 에이비라고 하는 이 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겠죠. 그리고 input의 값은 뭐예요? 에이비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왼쪽에 있는 에이비, 오른쪽에 있는 에이비 둘 다 똑같은 에이비잖아요. 자, 문자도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는 동등비교 연산자에 의해서 이 부분 전체는 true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hello 케이팔팔공오가 화면에 출력되는 거죠. 자, 만약에 여기에 입력한 값이 어, egoing도 아니고 케이팔팔공오도 아닌 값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어, 뭐가 있을까요? 음, 뭐 삼십삼 이렇게 하면, 자, 여기에 있는 조건 불만족하죠. 여기에 있는 조건도 불만족이고 이, 이기 때문에 else에 있는 게 실행이 되면서 whoareyo가 실행된다 라는 겁니다. 어때요? 확 복잡해졌죠? 그런데 가만히 따져보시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런 복잡한 걸 처음부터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보여드린 거 아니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안점을 둬야 될 것은 어, 조건문 안에는 또 다른 조건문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정도만 일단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는 것도 좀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 언어들은 요거를 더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문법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바로 else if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 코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큰 조건문 안에 작은 조건문, 이렇게 두 개의 조건문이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이전에 else라는 걸 배울 때 했던 것처럼 하나의 조건문으로 통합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살펴봅시다. 자, 우선 여기에서 지금 사 점 알비거든요. 오른쪽 클릭하면 duplicate라고 해서 파일을 복제하는 기능이 또 있습니다. 자, 오른쪽 클릭하면, 자, 여기서 클릭하면 이렇게 오 점 알비에서 예, 똑같은 파일을 하나 더 복사한 거예요. 그리고 그 파일을 저는 split right에서 오른쪽으로 보냈어요. 그래야지 사 점 알비와 오 점 알비의 차이점을 비교해 볼 수 있을 거니까요. 자, 이거는 기존의 코드였어요. 우리가 새로 바꾸려고 하는 코드는 오 점 알비에다가 이제부터 작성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기존의 코드를 가만히 보시면 이 코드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의 조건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은 어, 서로 밀접한 관계에 있는 코드임에도 불구하고 문법적으로는 완전히 달, 완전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코드가 복잡해지면 이 두 가지가 연관성이 있는 문법이라는 것을 이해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코드의 통합성이 떨어지게 돼요. 자, 그거를 하나로 뭉치, 뭉치면 훨씬 좋아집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else egoing과 input이 같다면 얘가 실행되고 그리고 또 한 번 조건을 기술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잘 보세요. 일단은 어, 여기 있는 if문을 if문과 여기 있는 else를 제가 결합해 볼 겁니다. 어떻게 결합하면 될까요? 잘 보세요. Else에 e를 빼고요. 그리고 if를 위로 착 올려줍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and를 없애버리고 뭐 가독 그 뭐죠? 들여쓰기는 필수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야지 보기가 좋아지겠죠. 자, 이렇게 하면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if문으로 여러 개의 if문을 또다시 통합할 수 있게 돼요. 아유, 감동적인 순간인데. 감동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쉽진 않겠지만, 자, 요거 한번 코드 한번 제가 해석해 볼게요. 자, 우선 어, egoing의 입력값과 사용자가 실제 입력한 값이 같다면 hello egoing이 나오고 그렇지 않다면 다시 조건이 나오는 거예요. 케이 팔팔공오와 입력한 값이 같다면 얘가 실행될 것이고 그것도 아니면 who are you가 출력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기존의 코드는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if문이 따로따로 있었는데 지금 새로운 우리가 개선한 코드는 하나의 조건문으로 두 개의 조건을 통합했습니다. 그전에는 조건마다 if가 따로따로 존재했는데 조건 두 개를 하나의 if로 통합해서 가독성도 높이고 코드의 양도 줄이고 또 코드 간의 이 통합성이라는 것도 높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 선뜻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고, 그리고 elseif, 뭐 else 이런 거 여러분들 복잡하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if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고 else, else if 이런 것들은 있다는 것만 기억했다가 나중에 이게 없어서 너무 불편한 순간이 분명히 옵니다. 그때 정확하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오 점 알비를 제가 파이썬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오 점 파이썬 그리고 split right에서 오른쪽으로 보내고, 자, Ruby 파일을 제가 파이썬 버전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일단은 puts는 print로 바꿔야겠죠? 자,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if 뒤에 파이썬의 경우에는 이렇게 콜론이 와야죠. 그리고 Ruby는 else if인데 파이썬은 elif예요. 예. 언어마다 좀 다르죠. 그리고 얘도 이렇게 콜론을 찍고, 그리고 파이썬의 경우에는 자, end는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행해 봤더니 에러가 나네요. 자, 여기 에러를 보면 어, 지금 잘 안 보실 수도 있는데 라인 팔 번, 오 점 피와이의 라인 팔 번에 에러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라인 팔 번으로 가보면 여기거든요. 라인 팔 번에 에러를 가만히 보면 얘가 없어서 발생한 에러네요. 자, 한번 실행해보면 whoareyo가 뜹니다. 자, 여기에 있는 삼십삼이라는 값을 제가 십일로 바꾸고 실행을 시키면 egoing을 반갑게 맞이하네요. 자, 여기 있는 이 값을 에이비로 바꾸고 실행해보면 이때는 케이팔팔공오를 어, 맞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else에 대한 꽤나 깊은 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else만으로도 다 할 수 있다. 하지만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아, 아니죠. if만으로 다 할 수 있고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else라는 걸 쓰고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else if라는 걸 쓴다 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조건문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상당히 복잡한 내용이고 이 조건문이라는 것은 이 프로그래밍에서 본질적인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마치 건물을 진다고 하면 어, 뭐에 해당될까요? 톱질, 망치질 이런 거에 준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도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건문에 대해서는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게 돼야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예, 하지만 한 번에 다 익히는 건 쉽지 않은 거니까 일단은 if의 의미에만 집중하시면 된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조건문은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